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십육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자, 여기서 유덕하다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너그럽고 품위가 있는 성품을 말합니다. 그래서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는다고 했는데 이 존영은 존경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그럽고 품위가 있는 여자는 존경을 받는다라고 뜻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그리고 근면한이라고 번역된 남자는 자, 원어에 이것이 난폭하다라고 하는 뜻이 들어있는데 자, 그렇게 해석을 한다면 난폭한 남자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에는 이렇게 번역합니다. 거칠고 난폭한 남자가 얻는 것은 약탈뿐이다. 자, 그러니까 이 말씀은 그 다음 절과 함께 읽을 때 그 뜻을 더 분명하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앞에 여자와 남자가 서로 상반된 느낌이 있어요. 그것이 십칠 절에 보니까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그렇죠? 자, 그러니까 유덕한 여자는 인자한 자로서 존경을 받는, 받을 뿐만 아니라 자기 영혼이 이롭다라고 말했어요. 자, 그리고, 어, 자기 영혼을 이롭게 할 뿐만 아니라 이것이 타자에게도 더 큰 영향을 줍니다. 그런데 폭력적이고 잔인한 방법으로 재물을 모으는 사람은 자기 몸을 해롭게 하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자기를 해롭게 한다는 것은 마치 깨진 유리컵과 같아서 그 속에 상처난 마음이 깨진 유리컵처럼, 유리컵처럼 날카로운 면을 가지고 있어요. 자, 유리컵이 깨지기 전에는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그것이 깨지고 나면 조심해야 됩니다. 모든 깨진 것들은 날카로운 면을 갖게 됩니다. 그 마음이 깨져 있으면 날카로워지죠. 누군가를 찌르고 베어버립니다. 그런데 그것은 누군가를 찌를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을 해치는 것이죠. 그래서 잔인한 사람들의, 사람들이 불행한 이유는 거기에 있습니다. 남에, 남에게도 못할 일을 하지만 자기 자신에게도 못할 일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을 보면은요.
십팔 절 십구 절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는, 이르느니라. 자, 이 문장의 구조가 A, B, 그리고 이 B 다시 A가 됩니다. 어떤 얘기냐면, 자, 악인의 삯은 허무하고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다. 그렇게 공의 얘기가 나왔는데 바로 이어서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른다고 말합니다. 자, 그렇게 함으로써 이 악인이라고 하는 주제의 두 이야기가 이 바깥의 괄호처럼 어, 있고, 그리고 그 안에 공의를 따르는 삶이 두 개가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냐 하면 악인의 삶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다고 얘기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의인도 부지런하고 악인도 부지런합니다. 자, 의로운 사람이나 악한 사람이나 자기 일에 열심인 사람인 거죠. 생각해 보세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모든 열심이 좋은 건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분별력이에요. 중요한 것은 방향성입니다. 내가 열심히 사는가 그 문제가 아니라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의 문제인 것입니다. 이 악과 선의 구분, 구분이 필요한 것입니다. 무조건 열심히 하면 모든 것이 자, 모든 것이 다 잘 된다라고 말하는 것은 옳지 못합니다. 열심히 하는 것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방향으로 가는가에 대한 분별력이 중요한 것이죠. 아무리 속도를 높이고 달린다 해도 내가 원하는 곳이 서울이라면 부산으로 방향을 맞춰놓고 열심히 가속 페달을 밟는다면 내가 가고자 했던 서울과는 완전히 멀어지는 결과를 맞게 되는 것입니다. 자, 공의에 초점을 맞추고 부지런히 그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에서 또한 공의를 말하면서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다고 얘기합니다. 자, 여기서 뿌린다라고 하는 말은 무엇이냐? 자, 이건 삶의 파종을 비유하고 있는 것이에요. 씨를 뿌리는 것으로. 그러니까 부지런한 사람도 또 의로운 사람도 열심히 뿌려요. 악한 사람도 그의 삶을 통해서 씨를 뿌립니다. 어떤 씨요? 말의 씨를 뿌리기도 하고 행위의 씨를 뿌리기도 합니다. 나의 모습이 누군가에게 씨앗이 되기도 합니다. 자녀들에게 의로움의 씨가 뿌려질 수 있는 거고요. 부정적인 씨가 뿌려질 수 있는 것이에요. 마음에 떨어진 씨앗이 자리를 잡는 거죠. 그것이 눈빛이 될 수도 있고요. 나의 행동 하나하나가 될 수도 있고요. 어떤 억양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어쨌든 그 일을 하는데 악인이 거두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허무합니다. 공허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나 의로운 사람이 얻게 되는 상은 확실하다고 했는데 그 확실함이 무언지 나와 있지 않아요. 자, 그런데 허무하다와 비교하면은 허무한 것은 텅 비어 있다는 얘기인데, 그런데 확실하다라고 하는 것은 꽉 채워져 있다는 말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서 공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이에요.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자, 확실한 게 무언가 했더니 그것은 바로 생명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악을 따르는 사람은 사망에 이른다고 말함으로써 그 허무함이 결국은 무엇이냐? 사망이라는 것이에요. 자, 그것이 몸의 죽음이든지 영혼의 죽음이든지 악을 뿌리며 사는 사람은 죽음을 추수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을 보겠습니다. 이십 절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이십일 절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고 얻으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마음이 굽은 자, 그러니까 무언가 삐딱한 사람이에요. 굽어 있는 거예요. 자, 이게 재미난 게 똑같은 이슬을 먹어서 양이 먹으면 뭐가 됩니까? 젖이 돼요. 자, 그래서 어, 다른 이에게 그것을 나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똑같은 이슬을 독사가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독이 됩니다. 자, 누가 마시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마음이 굽었다고 하는 것은 세상에 어떤 일이든지 그 사람 속에 들어가면 삐딱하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처음부터 그 사람의 마음이 그러진 않았을 겁니다. 처음부터 그러진 않았겠죠. 중요한 것은 그 마음의 습관이 그쪽으로 가기 시작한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그래서 자기 중심적인 생각이 습관이 되면 마음이 굽게 된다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늘 자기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마음이 부정적인 쪽으로, 악한 방향으로 굽어지지는 않는지 늘 살펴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 속에 다른 사람을 미워하거나 공격적으로 누군가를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마음이 우리 속에 숨겨져 있을 때 우리는 굽은 것으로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부정적인 것들을 마음속에서 뽑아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지속적인 회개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마음을 닦고 또 닦아야 됩니다. 처음부턴 그러지 않을 수도 있었다라는 것이 전제예요. 그런데 그것이 조금씩 조금씩 굽어지면서 완전히 굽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조심해야 합니다. 그러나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위가 온전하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흠 자체가 우리에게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늘 우리 속에 불어넣으신 하나님의 형상을 기억하면서 누구도 함부로 대하지 않는 것이죠. 오늘날로 말한다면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서 그 온전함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그 형상을 회복하시기 위해서 쏟으신 그 희생, 그것을 기억하면 우리는 누구도 함부로 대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인간이기에 때때로 실수합니다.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짐을 받았기에 하나님을 향하여서 또 이웃을 향하여서 그 빚으신 손길 안에서 따뜻한 시선을 보려고 한다면 때때로 시, 실수를 한다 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기쁘게 여기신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면에서 지혜로운 자는 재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압니다. 자신의 소유나 또 은사가 모두 선물로 받았음을 인정합니다. 따라서 재물을 모으고 쓰는 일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자, 그것을 내가 움켜쥔다고 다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죠. 이 내용이 이십삼 절부터의 내용입니다. 이십삼 절부터 보실까요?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루느니라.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 악이 임하리라. 자, 의로운 사람은 구제하는 것을 기뻐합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을 선물로 받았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행할 수 있는 사람을 히브리어로 네페쉬 베라카라고 합니다. 네페쉬 베라카. 자, 이것은 축복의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자, 스스로가 복을 받는 것만이 아니라 남을 복되게 하는 사람. 이것이 여기에서 얘기하는 구제를 좋아한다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남을 윤택하게 하죠. 여기서 윤택하게 한다는 건 꽃밭에 물을 주는 것과 같은 거예요. 자, 언제나 목마른 사람들 속에 다가가서 물 한 잔 대접하고 그러는 거죠. 그리고 메마른 대지에 물을 뿌려주는 것과 같은 것이에요. 그러면 거기에 생명이 돋아납니다. 언제나 척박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의 아픔에 공감하고 그 문제를 풀어주기 위해 애를 쓰고 그로 하여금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는 것이죠. 이것이 윤택하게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비하면 어리석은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 겁니까? 과도히 아낀다고 그럽니다.
자, 인간적으로 계산을 하는 거예요. 악착같이 모으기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인색한 마음 때문에 하지 않는 것이죠. 마땅히 해야 될 일, 할 수 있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된다고 얘기하냐면 오히려 가난해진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이 악인들이 어리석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곡식을 내놓지 않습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면 이 곡식으로 투기하는 거예요. 더 큰 이익을 도모하기 위해서 남의 아픔을 보지 않는 것이죠. 이 곡식을 내놓는 시기가 바로 곡식이 필요한 시기, 그러니까 가뭄이 있는 시기예요. 그때 값이 올랐을 때 내놓는 것이죠. 자기가 추구해야 할 이익만 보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은 결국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자기를 위해서 소유 중심적으로 사고하는 사람들은 결국 가난하게 될 수밖에 없다. 자, 그러니까 그 가난함은 물질의 문제가 아닙니다. 영혼의 가난함이죠. 텅 비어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재물은 그를 구하지 못하고 결국 심판의 날에 버려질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 것입니까? 자, 우리에게 인생은요, 선택의 연속입니다. 이것을 선택할 것인가? 저것을 선택할 것인가? 재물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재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따를 것인가? 끝없는 선택 속에서 우리가 올바른 방향을 정, 정하고 부지런히 쫓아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결과는 아무리 그 행동이 부지런하고 성실하다 할지라도 하나는 생명이고 하나는 사망입니다. 참 우리가 감사한 것은 생명 되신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따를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생명 되신 주님의 길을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선택의 연속입니다. 그 선택의 기로에서 우리가 재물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재물을 주관하시는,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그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풍성한 선물을 허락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 안에서 오늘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안에서 우리가 넉넉하게 나누고 긍휼을 베풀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